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만약 장비 선택권으로 재능의 상징, 티르의 분노, 최후의 옷, 그 다음에 선거분장을 고려하시고 계시다면 지금 구매를 하셔도 좋을 만한 그 캐시 아이템이 등장했습니다. 캐시, 캐시 아이템이 등장했어요. 캐시 아이템이라는 게 좀 안타깝게 한데 이벤트 탭을 클릭하시고 이바스의 자유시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이바스의 자유시장을 보면은 여기 기대 가득, 기대 가득이라는 곳이 있거든요. 선택시장으로 보면 이게 있어요. 재능의 상징 하나, 그 다음에 티르의 분노 하나, 그 다음에 최후의 옷 하나, 선거문장 하나가 있거든요. 이 네 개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받을 수가 있는데, 혹시나 장비 선택권으로 이 장비들을 좀 받으려고 하셨던 분들한테는 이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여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원하는 거 받고 이렇게 하면은 삼만 이천 원에 삼백 크리스탈하고 재능의 상징을, 재능의 상징이던가 기타 등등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장비가 만약 여기에 있다라고 한다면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장비 선택권이 일반적으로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. 이만 오천 원인데 여기서 이만 오천 원 빼면 한 칠천 원 정도인데 칠천 원이면 뭐 삼백 크리스탈 생각을 해보면 거의 뭐 장비 선택권 사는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혹시나 뭐 재능의 상징, 내가 뭐 황혼 컨텐츠를 하는 데 있어서 재능의 상징이 좀 부족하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피브이피에서 선거문장이 부족하다라든지 그러시다면 이 패키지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습니다. 찌롱아, 내가 이렇게 광고를 해줬다. 광고를 나, 광고를 나한테 달라 달라 달라. 좋습니다.